안녕하세요. 신해일주를 가지신 우리 시청자님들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운세를 자세하고 친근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이 영상이 신해일주 여러분의 올 한 해를 가장 현명하고 성공적으로 보내는데 귀한 조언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해일주 어떤 분들인가요? 자, 먼저 신해일주가 어떤 에너지와 특징을 가진 분들인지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신은 섬세한 보석, 가공된 금속, 혹은 날카로운 바늘을 상징하는 음의 금입니다. 신금일주는 예민하고 깔끔하며 뛰어난 감각과 분석력을 자랑합니다. 겉으로는 차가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따뜻하고 인정이 많으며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해일주의 일지인 해는 큰 물, 강물 혹은 돼지를 상징하는 양의 수입니다. 해수는 겨울의 시작이며 그 안에 무토, 정인, 갑목, 정재, 임수, 상관라는 세 가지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신금이 해수를 안고 있는 이 구조는 상관이라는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상관은 뛰어난 재능, 예리한 표현력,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의미합니다. 신해일주는 보석이 물에 씻기는 형국으로 자신의 재능과 지혜를 바탕으로 꾸준히 재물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나며 특히 금융, 교육, 전문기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해수는 신금에게 목욕지라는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목욕지는 도화 기운과 유사하며 인기, 매력, 그리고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뜻합니다. 신해일주는 활동성이 강하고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매력이 있으며 늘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신해일주에게 관성이 중첩되어 명예를 극대화하고 재물을 좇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감각과 재능을 가진 신해일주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한마디로 자신의 명예관성가 극대화되고 직장이나 조직 내에서 승진이나 인정을 받을 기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과 오, 즉 하늘과 땅이 모두 뜨거운 불 기운으로 가득 찬 해입니다. 신금일주에게 이 불의 기운은 관성, 즉 명예, 직장, 조직, 규율, 그리고 남성에게는 자식, 여성에게는 배우자를 의미하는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천간의 기운을 보면 하늘에서 정관이라는 기운이 들어와요. 정관은 정당한 명예, 조직의 규율, 그리고 안정적인 직책을 상징합니다. 지지의 기운은 편관입니다. 천간의 정관과 지지의 편관이 함께 들어오는 관성 혼잡의 해가 되면서 신해일주는 명예, 승진 혹은 새로운 직책에 대한 욕구가 극도로 강해지며 활동 무대가 넓어지는 시기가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핵심 작용 관성의 극대화와 일간의 재련 그리고 식상의 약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신해일주에게 다음과 같은 강력한 상호작용을 일으킵니다. 관성 중첩과 일간의 재련. 관성이 천간과 지지에서 강하게 들어와 일간 신금을 극하여 재련합니다.
이는 신해일주에게 강한 책임감과 함께 조직 내에서의 강력한 압력이나 스트레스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신금은 잘 제련되어야 비로소 빛을 발하므로 이 시기에 명예나 승진 등 큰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극식상과 재능의 위축. 강한 관성은 일지 해수 속에 있는 식상, 상관을 극합니다. 이는 자신의 재능이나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펼치는 것에 제약이 생기거나 상사나 조직의 규율로 인해 활동성이 위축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유로운 표현보다는 규율을 따르는 전문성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재성의 강화 관성은 일지 해수 속에 있는 재성, 정재을 생조하는 작용도 합니다. 이는 직장 내에서 성과를 내거나 안정적인 재물을 획득할 기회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명예를 통해 재물을 얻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천이십육 년 분야별 디테일 흐름. 직업운과 사업운. 직업과 사업에서는 명예와 승진을 통한 성장이 주요 이슈입니다. 관성의 강력한 작용으로 직장 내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거나 승진할 기회가 많습니다. 사업가는 정부나 큰 조직과의 계약 혹은 사업의 명예를 높일 기회를 잡습니다. 그러나 관성 혼잡으로 인해 업무가 과중해지고 스트레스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책임감은 강해지지만 과도한 업무로 인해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규율을 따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명예를 통해 재물을 얻고 안정적인 재물 활동이 가능한 해입니다. 관성이 재성을 간접적으로 생조하는 흐름이 있어 직장이나 조직 내에서 성과를 통해 안정적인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투기적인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저축이나 정기적인 수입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명예나 승진에 따른 부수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와 애정운. 인간관계에서는 배우자나 조직과의 관계가 주요 이슈입니다. 관성이 중첩되어 남성에게는 자녀 문제로 인한 고민이나 책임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여성에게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긴밀해지지만 편관의 기운으로 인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강한 압박감이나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직장 상사나 조직의 규율을 잘 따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은 화기운의 과열과 수기운의 약화에 집중해야 합니다. 강한 관성이 일간 신금을 극하여 과도한 스트레스와 함께 신경과민, 호흡기 질환 등 금기운 관련 질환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또한 화기운의 과열로 인해 심장, 혈압 관련 질환도 경계해야 합니다. 특히 관극식상으로 인해 신장, 비뇨기 등 수기운 관련 건강 문제가 발생하기 쉬우니 충분한 수면과 휴식, 수분 섭취를 통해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신해일주 월별 체크 포인트. 이천이십육 년의 강한 관성 재성의 기운이 월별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핵심적인 시기를 짚어볼게요. 봄 인월, 묘월 재성의 기운이 관성을 생조합니다. 명예나 직장 내에서 성과를 얻기 시작하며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추진력을 높이기 좋습니다. 재물 활동에도 긍정적입니다. 오월, 오월 관성 기운이 가장 강력하게 발생하는 시기이자 관성 혼잡의 영향이 절정에 달합니다. 명예와 승진 기회가 가장 많지만 스트레스와 업무 과중도 가장 심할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여름 사월, 미월 관성과 인성비겁의 기운이 왕성하게 지속됩니다. 이 시기에 명예와 전문성을 얻는 활동에 집중하고 책임감을 바탕으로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팔월 신월 비겁의 기운이 들어와 관성과 충돌합니다. 직장 내에서 동료와의 경쟁이 심화되거나 자기 주장이 강해져 조직과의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가을 유월, 술월 비겁과 인성재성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전문적인 활동을 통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재물 관리를 강화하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겨울 해월, 자월 식상의 기운이 들어와 관성을 통제하고 재성을 생조합니다. 신해일주는 연말에 들어서 활동량을 줄이고 자신의 재능을 조용히 펼치며 한 해를 차분하게 마무리하고 내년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신해일주에게 드리는 이천이십육 년 최종 조언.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신해일주에게 명예와 승진을 얻지만 강한 책임감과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을 경계해야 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 강렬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다음 세 가지 조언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명예와 조직 내 성장에 집중하세요. 관성의 강력한 에너지를 승진, 중요한 직책 수행 혹은 명예 획득에 활용하십시오. 규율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조직 내에서 큰 성과를 만들어야 합니다. 재능 발휘에 유연성을 두세요. 관극식상으로 인해 자유로운 표현이나 아이디어에 제약이 따를 수 있습니다. 조직의 틀 안에서 전문성을 발휘하는 데 집중하고 독단적인 행동을 피해야 합니다. 건강관리와 수기운 보충에 힘쓰세요. 강한 관성이 일간과 식상을 극하는 시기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휴식을 통해 신장, 비뇨기 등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신해일주에게 성숙한 성장의 기회를 줄 수 있는 시기이지만 그 에너지를 현명하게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참고로 이 분석은 일주만을 바탕으로 한 전반적인 흐름입니다. 실제 사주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기둥이 모두 있고 거기에 현재 지나고 있는 대운의 영향도 중요합니다. 같은 신해일주라도 사주 전체에 이미 화 기운이 강한 분이라면 이천이십육 년에 건강 문제와 업무 스트레스가 더욱 격렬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 기운이 강한 분이라면 이 강한 관성을 활용하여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운세를 알고 싶으시다면 본인의 사주 전체를 봐야 합니다. 이 영상은 신해일주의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는 참고자료로 활용하시고 구체적인 상황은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길 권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